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ramola TV 배진용입니다. 새 정부 들어서 놀라운 사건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조 단위의 돈뭉치가 국경을 넘어 불법으로 왔다 갔다 마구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막대한 외화 유출이 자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중앙지검이 2조 원대의 수상한 해외 송금 수사에 착수했다고 언론사들이 7월 25일자로 일제히 보도했습니다. 이들 내용이 다소 빈약한지라 중요한 부분을 보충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걸핏하면 수조 원대입니다. 예전에는 억 단위만 해도 억간이 먹힌다고들 했었는데 요즘에는 조 단위가 푼돈으로 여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밝혀진 송금, 불법 송금액은 최소 2조 원이 넘는다고 합니다. 수십조가 될지 아니면 그 이상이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국내 은행을 통해서 중국과 일본으로 건너갔다고 합니다. 우선 사건 개요를 간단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검찰 수사에 앞서 우리은행은 서울의 한 지점에서 최근 1년간 8천억 원에 달하는 비정상적인 외환거래가 이루어진 사실을 내부 감사를 통해 포착해서 금감원에 보고했다고 합니다. 이에 금감원은 6월 23일 해당 지점에 대한 현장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이후 신한은행도 금감원에 1조 3천억 원의 외환 이상거래 현황을 보고했습니다. 이 역시 금감원이 6월 30일 해당 지점에 대한 현장 감사를 실시했습니다. 당초에는 감사 기한을 2주일로 예정했지만 더 늘려 잡았습니다. 사건의 규모와 중대성의 예상을 뛰어넘었나 봅니다. 한 업체가 걸려들었습니다. 검찰은 A업체가 수백 회에 걸쳐 쪼개기 방식으로 중국과 일본 등에 4천억 원을 송금했다고 합니다. A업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비슷한 시기 유사한 방식으로 해외에 송금을 한 업체가 4곳 정도 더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수상한 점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송금 명목이 골드바 및 반도체 등의 거래 대금이라고 하는데 골드바나 반도체는 온데간데 없습니다. 막대한 외화를 물건도 받지 않고 사전에 송금을 했다는 것입니다. 수조 원인데 이럴 수가 있습니까? 놀라운 일이 더 있습니다. A업체는 그동안 무역거래 사실이 전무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유령업체, 소위 페이퍼 컴퍼니라는 소리입니다. 실제 주소지조차도 일반 가정집이었습니다. 다른 4개 업체 역시 유령업체로 추정됩니다.
여러분, 김치 프리미엄 들어보셨죠? 한국 분들이 맛깔나게 먹는 김치가 들어간 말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닙니다. 가상자산 시장에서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것은 한마디로 달러의 유출입니다. 해외에서 싸게 구입한 가상자산을 국내 거래소에서 비싼 값에 팔아 차액을 해외로 빼돌리는 것입니다. 중국인들이 주로 많이 이용한다고 하죠. 국가의 한 푼의 달러라도 더 보태려고 피땀 흘리는 대다수의 국민들은 허탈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은행과 송금자의 공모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은 자체 조사를 벌였다고 했습니다. 의심스러운 해외 송금건을 추가로 찾아내서 금감원에 보고했다고도 합니다. 왜 전 정부에서는 가만히 있었을까요? 가재는 개편이라고 했던가요? 금융권에서는 은행을 방어하려고 하는 듯합니다. 두 은행이 환치기라는 불법 외환거래 세력들에 당해서 일어난 일이며 은행도 피해자라는 뉘앙스를 풍기고 있습니다. 은행에서 먼저 자체 감사를 벌이고 금감원에 감사를 의뢰했기 때문에 은행 내부의 소행은 아니다라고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새 정부에서는 다 밝혀질 일이기 때문에 미리 자수를 하는 그런 모양새가 되었습니다. 은행의 협조 없이 저처럼 막대한 해외 불법 송금이 가능하겠습니까? 물론 외국환 거래법, 자금세탁방지법 위반 등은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되겠지만 관련 은행들이 고객 확인 의무를 제대로 이행했었는지 여부를 수사하게 되면 좀 더 확실하게 밝혀지게 될 것입니다. 수조 원대 규모의 돈을 굴릴 수 있는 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아무리 가상자산 거래라고 할지라도 저 정도 규모를 개인이나 몇몇이 만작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한 사람은 거의 없을 것입니다. 정권 교체가 되지 않았더라도 수조 원대의 불법 외화 송금 사건이 검찰의 수사 대상이 되었을까요? 5, 6년 전부터 유사한 불법 송금이 이루어졌음에도 지난번 정권에서는 별다른 조치가 없었습니다. 각 언론사 기사에 달린 댓글을 보니 막대한 외환 불법 송금은 지난 정권 하에서 USB 등을 통해서 북에 주기로 약속한 자금의 일부라는 주장도 제기되었습니다. 또 일부 댓글은 비밀리에 송금되는 북의 핵개발 자금이라는 주장까지 하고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을 통해서 송금되었다고 하는데 중국은 북파견 요원들에게, 일본은 조총련과 관련지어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속 시원히 까발려 버려야 할 터인데 외국 금융당국의 협조가 없는 한 처벌이 불가능하다는 점이 참으로 가슴 아픈 일이기도 합니다. 앞으로 관련자들의 저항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Aramola TV 배진용이었습니다.